특강 영문독해 10강으로 이제 넘어가서요. 거의 후반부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안 남았습니다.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요. 예, 이번 이제 또 기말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예, 기말고사를 준비하면서도 당연히 뭐가 돼야 된다? 아, 듣고 계속 들어야 돼요. 예, 영문독해 10강부터 뒤에 테스트 단계까지 나가는 거 계속 수업 들어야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 일단 기말고사 기간에는 부담 없이 하루에 두 강의로, 예, 부담 없이 한 번만 읽고, 예, 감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영어에 대해서 주어 동사 이걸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계속 선생님이랑, 예, 계속 매일매일 어떤 식으로든지 보고 모의고사를 보니까 이 실력이 유지되고 가지, 이거를 정말로 제가 2주만 안 해버리면요 정말 기억 안 납니다. 어떻게 키워드를 잡아야 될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도 모르고 내가 해석한 게 굉장히 어색해 보이면서요. 이 완전히 날아가요. 조금만 더 노력해 주세요. 초등학교 6, 중학교 6, 고3까지 무려 12년을 공부하고 있었잖아요. 그죠? 이제 거의 12년 다 채워가는데 이 몇 달, 3달에서 4달, 예, 저 같으면 인생 불태워 보겠습니다. 아, 맞잖아. 12년 동안 연락이 맨날 공부해라고 얘기 듣다가 앞으로 4달만 진짜로 더 진짜 미친 듯이 하면 나오는 게임인데 이거를 어디 하나에 치중해서 선생님 저 과탐이 부족해요. 과탐만 해. 수학. 여러분들 이제 4개 영역을 중에서 2개를 잡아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4개 영역 일단 다 잡아야지. 그렇잖아. 그리고 수시로 쓰는 사람이야 뭐 두 과목 총합이 몇 등급이다. 요거 맞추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요, 그냥 영어는 기본적으로 잡고 들어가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요. 쉽게 보인다 하더라도, 조금만 더 집중하시고 쫓아오세요. 진짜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중학교 때 그렇게 뭐 내신 안 나온다 됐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모든 거 우리나라에서 뭐다? 네, 일단 대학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자, 쉬운 거로 쭉쭉 나갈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아, 기말고사 끝난 다음에는요. 제가 이 패턴이 너무 이게 안 맞아갔어 갖고 끝나면 제가 이제 3점짜리로 어려운 것만 제가 이제 교재를 하나 만들어 드릴 테고요. 이 교재에 대해서 선생님이 수업 반, 그 다음에 수능 완성 수업 반, 요렇게 해서 두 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랑 볼 때는 이제 모의고사, 그죠? 시험 본 거 가지고 제가 이제 판단을 하겠고요. 자, 일단 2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early humans wondered at what they saw when viewing the heavens and nature around them 이라고 되어 있죠. 자, 초기 인간들은요, 의아해했다. 어디에 의아해했습니까? 뭐 하는 것에? 그들이 봤던 것에 의아해했겠죠.
어느 때? Viewing 역시 볼 때입니다. 하늘과 자연을 그들 주변에 있는 하늘과 자연을 보았을 때 그들이 봤던 것에 wonder, 경이로움을 느꼈다. 완전히 놀랐다. 이 뜻입니다. 키워드는 놀랐습니다. 그냥 본 거 아닙니다. 자연과 하늘을 봤더니 와, 이럴 수가 라고 놀라게 되는 겁니다. 됐죠? 문법적으로는 어려운 건 없지만 wondered 어디 어디에 놀라게 되다, 경이롭게 되다 라는 뜻 전치사 at 썼고요. 두 번째는 what절을 썼죠. What절은 언제 씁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둡니다. 앞에 명사가 없고요. What절 나오고요. 뒤에 saw 뒤에 목적어가 없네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viewing이라는 분사 구문이 쓰였죠. 어려운 거 없고요. 넘어갑니다. Their observations of both the space and the time in which they lived were limited geographically and intellectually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들의 관찰들은 뭐에 대한 both A and B 두 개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Both A and B. 자, 공간과 시간 둘 다에 대한 그들의 관찰은 이 공간과 시간에 그들이 살죠. 그들이 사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그들의 관찰은 제한적이었다. 지리학적으로나 그 다음에 intellectually에서 지적으로 제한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어려운 건 없고 계속 넘어갈게요. 네, observation, observation, 관찰이라는 뜻에서 뭐랑 paraphrase가 됩니까? saw랑 viewing이랑 계속 똑같은 단어로 튀어나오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observation 같은 추상명사가 나오고 뒤에 of가 나오는 구조를 뭐라 그랬다, 쌤이? 동격의 of라고 얘기를 했죠. 뭐뭐뭐뭐에 관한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예, in which로 때렸어요. 왜? Space가 공간을 뜻하고요. And the time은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얘를 관계부사 where를 써야 될지 when으로 써야 될지 감이 안 잡히니 야야야, 두 개 똑같지. 왜? In도 시간적 표현에 쓰일 수 있는 표현이고요. 장소, 시간 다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n which를 썼습니다. where이나 when을 쓰면 안 되는 구문이고요. 됐죠? 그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 자, but they did observe that there were patterns and sequences for certain events, such as night and day, floods and drought, earthquakes and volcanoes and so forth라고 되어 있죠. 그러나 그들은 봤다, 관찰했다, that 이하를. There were 있었다, 패턴이 있네요. 그리고 sequences 결과물이 있는데요. 특정 사건에 대한 어떤 패턴, 일정한 패턴이 있었고 반복되는 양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sequences 그거에 대한 순서가 있었다는 뜻이 되겠죠. 어? 패턴이 있고 이게 이렇게 패턴적으로 일어나고 얘가 일어났더니 얘가 일어나고 A가 일어났더니 그 다음 B야. 그 다음 C야. 그 다음 D야. sequence 순서가 일어났다는 뜻이죠. 네, 밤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낮이 있고요. 홍수가 있으면 drought, 가뭄이 있고요. 지진이 있으면 화산이 있다라는 and so forth, 기타 등등의 패턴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시험 문제 나오면 어떻게 나온다? 이제는 여러분들이요. 이거는 명심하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모든 제가 말씀 안 드리는, 정말 쉬울 때는 제가 예문 분석 안 해드리잖아요. 구문 분석 안 해드리잖아요. 이거를 볼 때도 항상 머릿속에서는 생각하면 가야 돼. 뭘 생각해? 아, 이거 빈칸 추론 문제 나오겠구나. 아, 이거 순서 나오겠구나. 아, 이거 주제 문장은 뭐로 나오겠구나. 아, 이거 문장 삽입 문제로 어떻게 나오겠구나. 이렇게 이게 생각하시면서 이제는 지문을 봐야지, 이거 여러분들한테 지식 전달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지식 전달하려고 했으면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저는 선생님 항상 여러분들이 일단 대학 간 다음에 대학 가서 공부하세요. 예, 대학 가서 공부하시면 되는데 왜. 자, 이거 생각하고 유념하시면서 와야 되고요. 예, logic map을 그릴 때 but 나오는 구문은 1번 첫 번째 어떻게 나온다? 예, 이 문장이 삽입 문제로 많이 나오죠. 다음 문장이 들어가기 알맞는 곳은. 그쵸? 두 번째 were patterns and sequences 얘를 뭐로 나온다? 얘를 문장, 그죠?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추론을 해봐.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갈게? 갈 것 같아. Night and day, flood and drought. 그지? 순서가 되고 어떤 네, 패턴이 있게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계속 갈게요. 자, regardless of their fears and wishes, these events occurred with regularity for no apparent reason. So it was quite reasonable to believe that some unknown superpower, God or spirit was responsible for these natural phenomena 라고 되어 있네요. 그들의 두려움이나 혹은 바램과는 상관없이, regardless, regardless 상관없이.
뭐뭐를 빼놓고 이거와는 상관없이 이러한 사건들은 발생했죠. occurred. 뭘 가지고 발생했습니까? regularity. 주기성이죠. 이유가 명백한, apparent 명백한 이유가 없는 것 때문에 정기성을 가지고 발생했다라고 정확하게 해석해야 됩니다. 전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얘는 밑에 써놓으세요. 옛날 사람들이 믿었던 거는 patterns를 믿었고요. 그 다음에 sequence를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하고 바로 떨어지는 게 모든 현상들은 regularity, 주기성과 정기성을 가지고 태어나고요. for 근데 이유가 있다 없다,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지금은 이유를 알아도 그 당시에는 이유를 알 수가 없었죠. 요거는 반드시 이렇게 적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없이 주기성을 발생해, 이게 뭐 때문에 생각하는 거야? 아, 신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믿는 것은 꽤 이성적이었다. that 이하를 믿는 겁니다. 몇몇 알려지지 않은 자연의 힘이 있거나 신이 있거나 혹은 정신이 책임을 집니다. 이러한 자연 현상을 책임졌다라는 것을 예, 믿는 것은 꽤 논리적이었다라고 보는 거죠. 됐죠? 넘어갑니다. 여기서는 뭐, 예, 꼭 알아놔야 되는 거는 밑에 이렇게 써놓으세요. 지금 종교 과정이 종교적 신을 믿으니까 그리스 신화 이런 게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에 대한 고찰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왔을까? 왜 이랬을까? 계속 갑니다. It is also only natural to try to invent explanation for unexplained or non-understandable event라고 되어 있죠. It이 있으면 항상 뒤에를 의심해 봐야 돼요. 예, 앞에 가주어가 있고 뒤에 진주어가 있게 되는 구문이네요. 항상 의심해 봐요. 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자, 설명을 뭐를 설명되지 않거나 이해가 되지 않는 사건을 위한 예, 설명을 생각해 발명해내는 것은 오직 또한 자연스럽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가 나온다는 겁니까? 미신이, 아, 신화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니, 도대체 이해가 돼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걸 이해시켜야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막 이야기를 갖다 붙이는 거죠. 예, explanation이 필요하죠. 근데 이거는 explain 될 수가 없는 현상들이죠. Unexplained event에 대해서 예, 로직을 간단하게 이렇게만 정리를 할게요. 예, 설명을 해야 되니까 이 설명이 참 난감해집니다. 갑니다. The Greeks, Romans, and people from the earlier civilization believe in a great many gods, all of whom exerted or controlled the power of the good or bad events that occurred in their lives가 되었죠. 자, 그리스인들과 로마인들과 그리고 사람들인데 다른 초기의 문명으로부터 예, 이런 문명인들은 believe in 믿었습니다. A great 하나의 위대한 많은 신들을 믿었죠. 이 신들 모두는 exerted, 그죠? 발휘하고 controlled, 조절하고 제어하고요. 좋고 나쁜 사건들의 힘을 자기들이 직접 나타내고 그 다음에 조절을 합니다. 이 좋고 나쁜 이벤트는 발생하는데 그들의 삶에서 발생하는 좋고 나쁜 모든 사건, 사고, 행복 모든 것들을 관장한다라고 표현을 한 거죠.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좀 지금 stop 버튼 누르시면서 아, 선생님이 내용 얘기한 게 내가 나라면 수능장 가서 해석할 수 있을까? 원활하게 안 막히고 해석할 수 있을까? 이거 잘 보셔야 되는 거죠. 됐죠? 예, 넘어갑니다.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는요. Believe in 중요해요. 뭐뭐 뭐뭇을 믿다. 네, 전치사 in까지 같이 보시고요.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뭐다? 이 a가 또 웃기는 표현이죠. 여기서는 great many gods를 그리스 신화에 여러 명이 이 신들이 있지만 이 신들을 하나의 신으로 보는 겁니다. 아니면 여러 명 신이 있는데 결국은 관장하는 신이 전체적으로 우리가 인간이 보는 관점에서는 신이 하나지 않냐? 뭐 있잖아. 뭐 다 이게 여러 신이 있는데 이 신 위에 그래도 진짜 신이 있지 않나? 요 개념으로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ll of whom 썼다는 거 대빵 중요하죠. 왜? 앞에 earlier civilization에 대한 설명들이 나오고요. 아, 미안해요. Greek, Romans and people이 주어고요. 그 다음 believe가 동사인데 컴마만 찍으니까 여기 또 동사가 또 나왔습니다. 동사가 또 나왔죠. 그러니까 all of whom을 주어로 잡으면 안 되고 컴마만 있으니까 접속사인 개념은 whom을 써줘야 된다라는 거죠. all of them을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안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occur 자꾸 얘기하는데 얘는 자동사야. 뭐야? 수동태 못 쓴다라는 게 중요해. 선생님, 이게 자동사 나올 때마다 해주잖아. 어떤 게 발생하다는 또 bring about 이것도 있어. 얘도 수동태 쓰면 안 돼. 이렇게 뒤에 항상 전치사를 데리고 오는 놈들이 있어. 동사가 take place, bring about, 뭐 put off 이런 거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수동태 쓸 수가 없습니다. 자동사니까요. 그러니까 뒤에 전치사 갖고 댕기는 거죠. 됐죠? 예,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시고 정리해 주시고요. 넘어갑니다. 자, many of these ancient myths에서 이러한 고대 신화들 중에 많은 것들이 were incorporated, 합쳐졌는데 뭐로 합쳐졌어? 현대 종교하고 합쳐졌고요. 그 다음에 됐습니다. 쓰여지고 관찰된 doctrine에서 교리의 한 부분이 됐습니다. 예. 근데 뭐 미신 같은 거 있으면 거기 막 교리가 항상 있잖아. 그 교리의 한 일부분을 어떻게 됐다는 거죠. 종교가, 현대 종교가 어떻게 태어났냐라는 그 뒷배경을 역사적인 관점에서 한번 쳐다본 겁니다. 됐죠? 아, 왜 저 종교가 나오게 됐을까? 그리스 신화로부터, 고대 신화로부터 파생이 됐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1번에 many of these myths에서 뒤에 myth가 미신들, 아, 신화들을 세일 수가 있기 때문에 many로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were incorporated into에서 뭐뭐로 통합되다라는 뜻이에요. 통합이 되려면 A라는 게 B로, A라는 회사가 B 회사에 합병이 됐어. 그럼 이제 A 회사의 형태가 없어졌죠? B라는 회사 형태로 완전히 바뀌었죠? 전치사 into 씁니다. Were incorporated into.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